네, 다냐쌤 일도양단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쌤 이 시간에 만나 뵙게 됐네요.
네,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 뵐 수 있어서 다 영광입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자, 시장에 대한 전략들 이 시간에 챙겨볼 건데 우리 다냐쌤 오늘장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긍정적인 view 맞았나요?
음, 오늘 시장은 긍정적일 수밖에 없었죠. 왜 그러냐면 음, 미국이 가전제품에 대해서 어, 관세를 유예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시장에서는 이것이 단기적으로 호재였고, 그런 상황에서 반도체라든가 의약품에 대한 개별 품목은 자, 오늘 미국 시간으로 오르면 국내 시장으로는 어, 밤 열 시나 내일 새벽이 될 거예요. 여기서 발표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어, 좀 우려감을 줬지만 결국에는 가전제품을 관세에 유예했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어, 반도체라는 이 품목 관세에 있어서도 어, 시장이 우려하는 수준은 넘어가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여진 상황이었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보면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어, 이런 요인들 때문에 개인들이라든가 이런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어, 그럼에도 여전히 다소 좀 부담스러운 면모들을 보면 오늘 상황에서 외국인들은 선물에서 또다시 이제 매도를 확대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거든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선물에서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사상 최대치를 매수했다가 결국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에 열두 시부터 이제 매도 전환했다라면, 그래서 마감 무렵으로 천오백억 매도가 증가됐다라는 것도 이제 단기적으로 부담스럽고요. 어, 그러면서 코스피 시장에서도 오늘 장 초반부터 외국인들 매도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어, 증가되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관세 부분의 우려는 정점을 지났지만 또다시 이제 시장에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단기 트리거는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 어, 두 번째로는 이제 환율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외환 시장에서는 나름대로 긍정적인 기대를 굉장히 했는데, 자, 원화가 원엔이 장중에 천 원을 돌파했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원달러 역시도 천사백십칠 원을 찍고서는 천사백이십팔 원까지 일단 반등이 나왔거든요. 일단 원화 부분이 강세 전환되지 않으면 단기적으로, 어, 조정에 대한 우려감은 있을 수 있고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해소시켜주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이제 다우 선물이라든가 나스닥 선물은 상승 전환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에요. 그리고 비트코인 역시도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일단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 미국의 기술주들 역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다음에 원자재 쪽에서도 지금 보면 구리라든가 알루미늄 쪽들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차 전지 섹터에는 이제 긍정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다음에 유가라든가 금은 하락했지만, 어, 이런 원자재 쪽들 올라갔고 곡물주들도 하락했다라는 것은, 어, 나름대로 이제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 하지만 지금 요 환율과 못지않게 좀 우려스러운 부분을 보면 어, 국가신용부도 위험이에요. Credit default swap을 보면 지난 사월 십일부터 오늘까지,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증가율이 없어요. 하지만 국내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 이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다라는 것이고, 어, 일본도 물론 영 점 오육 상승했지만 일단은 중국이 육 점 사 퍼센트 크게 빠졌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 지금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에서는 어, 미국이 의문의 일 패를 가졌고 결국에 중국이 일 승을 가져가는 모습이다. 그래서, 어, 중국의 심천이라든가 항생이라든가, 어, 그다음에 상해지수 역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관세 위협에서는 벗어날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건 credit default swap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원화가 이렇게 약세를 보여준다면 단기적으로는 지수의 변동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어, 지수 조정을 받더라도 크게 염려할 건 없는 것이 바닥은 이제 확인됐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조정 시점에서는 우리가 매수 쪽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접근해 봤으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일의 전략을 챙겨봐야 될 텐데 오늘장은 긍정적인 view로 바라볼 수 있다. 그리고 나스닥과 다우 선물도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어서 내일 시장 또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어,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볼게요. 특징 섹터도 볼게, 보겠습니다. 어떤 섹터 있었을까요?
자, 언제 관세에서, 어, 우리 시장에 이슈가 되는 게 이제 조기 대선이 유월 삼일로 이제 확정됐잖아요. 그래서 각 정당의 정책 관련, 인물주보다는 이제 정책주로, 어, 시장의 매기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어, 특히 이제 지난 금요일 시점에서 민주당에서는, 어, 민주당에서는 우리가 인공지능 섹터가 가장 수혜를 볼 것이라는 누차 강조드렸던 부분이, 어, 지금 예산안을 편성하면서 민주당의 요구로 인공지능 섹터 예산을 추가 편성해서 합의를 봐서 이제 예산이 통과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의 정책의 가장 수혜 섹터는, 어, 인공지능 섹터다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 지난 금요일 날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 확대 얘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또, 어, 지난 주말 동안에서도 민주당에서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약, 어, 투자를 확대한다 이런 부분이거든요. 앞으로 인공지능 투자에 대해서 백조 원 시대를 열 것이다. 그래서 오늘, 어, 인공지능 섹터들이 강세를 보였는데, 인공지능 섹터도 한번 나눠보면 지난 주말에 이재명 대표가 이제 후보자로 해서 민주당에 처음으로, 어, 현장 방문하는 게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한다. 요것들이 이제 기사가 주말과 오늘 새벽에 기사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퓨리오사AI 방문 관련해서 대장주 쪽들 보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든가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포바이포, 그리고 토마토 시스템 관련 섹터들이 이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두 번째로는 이제 인공지능 에이전트죠. 보안 쪽도 있지만 인공지능 에이전트들이 강세를 보였어요. 특히, 어, 솔트룩스의 대표이사가, 어, 이재명 대표의, 어, 후보의 캠프에 들어갔다라는 소식으로 인해서 솔트룩스가 이제 대장주로 부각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 이로 인해서 또한 코난 테크놀로지 역시도 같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인공지능에서도 지금 챗지피티에서도 엘엠엠엠 대신에 에스엠엘엘 이런 쪽들이 이제, 어, 우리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뭐 솔트룩스라든가 코난 테크놀로지, 그다음에 마마이 이런 것들이 강세를 보였고, 또 한글과 컴퓨터라든가 그다음에 에스피소프트 이런 것들도 강세를 보였어요. 또 이제 민주당에서는 인공지능 관련해서 가짜 뉴스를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이스트에이, 이스트에이라든가 이스트소프트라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강세를 보였어요. 엠팔십삼까지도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죠. 그래서 어, 정책 관련해서 민주당에서는 인공지능 섹터에 대해서는 이제 선점을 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 어, 그러면서 또 오늘 새벽에 기사 나왔던 부분이 미국 글로벌 삼 대 암학회죠. 미국 암학회가 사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되는데, 어, K바이오가 여기에 총출동해서 기술 파이프라인 수출에 만전을 기한다. 이런 기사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에이비엘 바이오라든가 대화제약이라든가 그다음에 큐리옥스 바이오라든가 그다음에 온코크로스 이런 것들이 강세를 보여줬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이 이제 인공지능 섹터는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강세를 보였는데, 그렇다면 인공지능을 정책적으로 투자를 하면 인공지능과 함께하는 사남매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로는 에이아이 로봇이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보안이 될 거고, 세 번째로는 클라우드 쪽들이 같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상황에서 움직이지 않았다 하더라도 요 사남매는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쪽들은 주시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정책 관련해서 그 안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테마들 계속해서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말씀 주셨던 섹터들 내일도 계속 살펴볼 텐데 내일장 전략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볼까요?
음, 내일장 역시도 이제 정책 관련 이슈들이 이제 움직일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미국의 트럼프가 관세, 반도체라든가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품목 관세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서 지수에 흔들려 있는 그 트리거는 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시장에서도 결국 이제 정책이라는 기대감이 앞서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시장에서 시장에 이슈를 줄 수 있는 증시 관련 일정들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이제 국, 어, 세계 최대 전시회거든요. 어, 플라스틱 고무 전시회 차이나 플러스 이천이십오 행사가 시작돼요. 그렇다면 여기서는 어, 천연 플라스틱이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플라스틱 관련주들, 이런 것들이 이제 움직일 수 있겠고요. 아무래도 이 플라스틱에서는, 어, 차량, 그 철판을 대신할 수 있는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이런 쪽들도 한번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두 번째로는 내일 시장에서는 휴머노이드 로봇 이티에프 삼 종이 출시돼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오늘 상황에서는 인공지능은 같지만 어, 휴머노이드 로봇 섹터들은 상대적으로 탄력이 부각되지 못했거든요. 그럼 로봇 섹터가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요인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산업단지 자율제조 혁신 민간 협의체가 개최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산업단지에서 자율제조라는 것은 결국에 물류 로봇이라든가 스마트 로봇이라든가 스마트 팩토리 관련이거든요. 그럼 이거 역시도 로봇 관련 이슈가 부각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내일 상황에서는 우리가 하나를 집중해서 본다면 로봇 섹터들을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로봇 섹터도 말씀 주셨는데요. 그 로봇 섹터 안에서의 종목도 궁금합니다. 결국에는 아, 오늘의 종가 공략주, 내일의 시초가 공략주가 될 텐데요. 어떤 종목 있을까요?
자, 아무래도 이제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정책의 기대감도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고, 중요한 건 이제 이티에프에서 편입한다라는 것은 결국에 대장주들이거든요. 그러면 최근 들어서 휴머노 로봇에서 대장주로 급등했던 것들을 본다면 하이젠 알앤엠이라든가 클로봇이라든가 로보티즈라든가 그다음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런 것들이 이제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서도 우리가 선취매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은 로봇의 대장을 하면 누구나가 좋게 보는 것이 이제 그 이 대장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잖아요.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견줄 수 있는 게 이제 유일 로보틱스인데 에스케이그룹에서 이 대 주주로 가서 그래도 이제 여기서 볼 부분은 우리가 레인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봤으면 좋겠다. 오늘 종가부터 내일 시초가를 공략하는데 어, 일단 손절 가격은 저는 조금 타이트하게 잡고 싶어요. 이십육만 원을 이탈하는 시점을 손절 가격으로 봤으면 좋겠고, 자, 목표가는 삼십이만 오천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여기까지 한번 우리가 도전해보자. 이제는 로봇 섹터들도 관세에 대해서 어, 피해가 크게 큰 낙폭이 크게 나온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로봇 섹터들을 강한 반등을 기대하면서 모아가야 될 때가 아닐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네, 어, 로봇주 이제 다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가격도 안내를 주셨는데요. 어, 이십칠만 칠천 원 부근에서부터 시초가까지, 그리고 목표가는 삼십이만 오천 원, 손절가는 이십육만 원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 정말 묻고 싶은 질문들이 참 많은데요. 오늘 에이에스 한 종목만 가보도록 할게요.
네.
코나아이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우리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봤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지금 자리는 어떤 전략이 맞을까요?
음, 저는 요 코나아이라든가 최근 들어서 취업 관련 섹터들이 많이 빠졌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어, 지금 누가 되든지 간에 경기 부양은 제일 우선순위가 될 거라는 거죠. 어, 지난번에도 우리 코나아이 같은 경우 말씀드렸을 때 사만 원을 깨지 않으면 우리는 목표 주가를 한번 상향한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코나아이 같은 경우도 결국 육만 오천 원까지 우리가 도전해보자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사만 원 부근에서는 한번 우리 코나아이는 매수해보자. 사만 원 이탈하면 일단 매도 쪽이 있고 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매도 후에는 삼만 삼천 원 미만을 다시 봤으면 좋겠는데 유월 삼일까지는 이런 정책 관련 특히 대장주로 부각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움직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 그래서 아직까지 추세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저가는 매수 관점에서 좀 접근해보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코나아이는 매수 관점 오케이 사인 받아보면서 우리 다냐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쌤 내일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